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홍서영님이 구매해주셔서 구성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카톡으로 구매를 해주셨고 보리 메모패드 B급 상품을 9권을 구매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27,000원을 구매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2배 랜박 2만원을 또 추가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구성 영상은 따로 요청을 해주셨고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랜박 취향은 보리 위주로 원하셨어요. 일단 우선 메모패드, B급 메모패드 개별 구매해주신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코랄, 모눈, 보리 메모패드 이렇게 두 권을 구매를 해주셨고요. 제가 이거는 이렇게 좀 빼주도록 할게요. 빼주려고 했는데 그냥 저기다 저렇게 놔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권. 이거는 선택 구매해주신 게 아니라 모눈이랑 줄 비율만 고르시고 색상 랜덤으로 들어갔어요. 이거는 모눈 두 권, 노란 모눈 두 권이랑 그다음에 총 9권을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이 핑크 줄 친구는 3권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참 애매하네요. 이게 <laughs> 박스에 다 안 담겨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 모눈, 아니 모눈이 아니라 줄 두 권까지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우선 여기다가는 제가 4권만 넣어줬어요. 이렇게 색상이랑 모눈별로 한 권씩 넣어서 총 4권을 여기다 넣어줬고 이제 2배 랜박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숨콩 공부의 대떡메 한 권, 보리 위클리 대떡 메모지 한 권, 보리는 목욕 중 떡메 한 권, 빈티지 리본 보리 떡메 한 권, 아이고, 떡메 한 권, 이렇게. 그 다음에 망구잘자 보리 떡메 한 권. 이게 메모패드가 있어서 뭔가 넣기가 되게 애매하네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인스는 이렇게 보리 머핀 인스와 청소 보리 인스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빈티지 리본 보리 연결 도무송 한 세트, 머핀 연돔 한 세트, 돼지코 모찌 도무송 한 세트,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 슈니 도무송 한 세트, 횡단보도 보리 라벨지 한 세트, 후링 보리 도무송 한 세트, 디저트 보리 도무송 한 세트, 식빵 보리 도무송 한 세트, 튤립 보리 도무송 한 세트, 나팔꽃 보리 도무송 한 세트, 망고 도무송 한 세트, 바글바글 사각 라운드 도무송 한 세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꽃님공주 숨콩 도무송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덤은 이거는 메모패드를 개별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들어가는 덤이고요. 이건 랜덤 박스를 구매해주셔서 들어가는 덤입니다. 이렇게 해서 개별 구매와 랜덤 박스 구성 소개였고요. 그러면 이제 금액별 사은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건 10,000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들어가는 이런 믹스 상품이고요. 수공이 6장에서 7장 정도씩 믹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3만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들어가는 곱창밴드 머리끈과 이거는 조그만한데 머리 묶기는 되게 실용적인 그런 머리끈 두 가지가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먹거리, 이렇게 기본 먹거리랑 2만원 이상 구매 시 드리는 먹거리, 그 다음에 3만원 이상 구매 시 드리는 먹거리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홍서영님이 구매해주신 개별 구매와 2배 랜덤박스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홍서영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포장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